어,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여기 봅시다. 음, 자, 검색하고 나서 이제 pagination 넘어가면은 이 검색이 이제 풀려버리니까, 자, 우리는 요 pagination 데이터를 넘길 때 검색 키워드도 같이 다 넘겨주면 됩니다. 전부 다. 자, prod list로 가서 이제 pagination으로 가보겠습니다. Pagination. 자, 요 pagination 여러분 작성하는 이제 부분으로 좀 와보세요. 어, 백삼십 번째 줄 정도 되네. 백삼십 번째 줄. 자, 여기에서 말이죠. 어, page, amount 두 개만 넘기는 게 아니라 다 넘겨줘야 돼요. 검색 키워드를. 자, 이제 이쁘게 좀 정리를 할 겁니다. 이쁘게. 어, 이쁘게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 음, 자, 여기 뒤에, 뒤에다가 이제 우리 콤마 하나 찍고요. 요 자리. 한번 잘 만들면 나머지 이제 복사니까. 자, 콤마 하나 찍고 줄 한번 좀 바꿀게요. 줄 한번 바꾸고, 자, search, search name이라는 값. 자, criteria 안에 search name이라는 애가 있어요. 콤마. 어. 자, 쭉 이제 연결이야. search content. 어, criteria 안에 search content라고 있어요. 콤마. 자, 쭉 적어보자. search price 있죠? Criteria 안에 search price 넘겨줘야 돼. 자, end date 있죠? search가 아니라 start date. Criteria 안에 start date 넘겨줘야 돼요. End date.
자, 여기 콤마에서부터 요까지 서치에 대한 내용을 그대로 넘겨주면 됩니다. 그대로 넘겨주면. 자, 문법을 잘 보면서 하셔야 돼요. 어, 문법을 잘 보면서 콤마 찍고 쭉 연결. 자, 얘가 여기만 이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모든 A 태그에 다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끝이 납니다. 자, 여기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네. 여기죠, 여기. 자, 복사 붙여넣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또 여기 마찬가지로 복사 붙여넣기. 어, 커서 여기다 두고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아마 다 붙을 거야, 한 번에. 커서 여기다가 딱 두고 여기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딱 붙어 들어가지. 여기 맨 마지막 복사 붙여넣기. 모든 A 태그에서 얘네들이 다 넘어가 주면 돼요. 자, 문법만 이제 틀리지 않았는지 한번 여러분 확인해 보시고, 여기 어, 각 A 태그에다가 요 내용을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 뭐가 될 거냐면은 검색을 하고, 어, 검색하고요. Pagination 누르더라도 유지가 될 거예요. 어, A 링크를 눌러도 요 값이, 자, 우리가 pagination 누르더라도요. 밑에 pagination 누르죠? 누르더라도 query parameter로 이제 뭐가 넘어, 넘어다녀? 자, 검색 키워드들이 같이 넘어가요. 그래서 뭐가 된다? 이제 데이터 유지가 된다. 유지. 자, 넘어가더라도 유지가 되죠. 그쵸? 요거 봅시다. 요거. 요거 이제 조금 이상합니다. 음. 자, 데이터 개수를 우리가 게, 이제 데이터 개수 보기, 어, 자, 팔십 개 보기로 바꾸면 또 뭐가 풀려? 검색이 풀려요. 자, 데모로 검색을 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바꾸면 검색이 풀려버려. 이러면 또 안 되겠죠. 버그잖아, 버그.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이 사용할 때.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부분이죠. 어, 요거가 그러니까 select 태그에 이제 이벤트를 걸어 놓은 형태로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자, 여기에서 뭐만 넘어가니까, 이것만 넘어가니까, 그쵸? 자, 얘는 사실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폼 태그를 검색 폼 태그를 그대로 이제 submit하는 형태로 바꿔버리면 돼요. 자, 저걸 change 하면은, 그러니까 이 값을 내가 change 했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어떻게 하는 거야? 보내면 된다 이거야. change, change 이벤트 일어났어. 그러면 팔십 개 데이터 여기 amount에다가 세팅하고 amount에 어, 세팅을 한 다음에 submit. 그러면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수정을 해주면 되는데 뭐 간단합니다. 자바스크립트 좀 알고 있다면은 저기 위에 저기 위에다가 우리 폼 이름 요거 하나만 지정을 하자. action form이라고 할게요. Action form. 어, 아, 아니다. 요걸로 할까요? Product list로 할게요. 똑같은 이름으로 그냥 가자. 어, 아니, 아니야. <laughs> 어. 아, 이게 이름 정하기가 여러분 제일 힘듭니다. Action form이라고 그냥 그대로 할게요. Action form. 폼의 이름. 자, action form에 amount라는 곳으로 이제 접근을 하면 요 value 값을 우리가 handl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치? 여기다가 데이터만 그러면 이제 세팅을 하고 팔십, 자, 우리가 해야, 뭐야. 팔십 개 보기 누르면 요 팔십을 여기다가 딱 끼워 넣고 submit 보낸다 이거잖아.
자, 그러면 밑에 이제 코드로 한번 사- 좀 수정을 해보면요. 음, 자, document action form amount value에다가 자, document form 태그의 amount input의 value에다가는 e점 target의 value를 집어넣어요. 자, 이벤트가 일어난 곳에 value 값. 자, 그 다음에 submit 해주면 됩니다. Submit. 자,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요. 자, 이제 여러분이 요거 이제 값을 바꾸더라도 유지가 될 겁니다. 검색 키워드가, 그쵸? 자, 이- 여기가 어, 잘못됐었네요. 우리가 이벤트 객체 이렇게 쓰고 싶으면 여러분 e짜리 여기다 써야 되죠? 어. 첫 번째 매개 변수 선언해 주셔야지 이렇게 이 변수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벤트라고 그냥 쓰셔도 되고. 어, 자바스크립트 에러는 이렇게 콘솔 창에 나옵니다. 어, 뭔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콘솔 창 열어가지고 여기 보면 야, 이거 없어. 그치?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아마 될 거예요. 어. 자, 검색을 하고 요거 이제 바꿔주면은 어, 데이터 열 개, 그쵸? 그 다음에 검색 데이터 유지도 되고.